이 그림은 황금 장미의 휴가예요. 이렇게 태양에서 빛이 쏟아지는 이렇게 물결이 잔잔한 배를 띄우고 이 황금 장미가 파라솔도 배에 꽂고 이렇게 한가롭게 이렇게 놀고 있는 모습. 그래서 휴식이 없이 달려온 삶을 살고 포근한 어떤 휴식을 되게 원하는데 그런 걸 못한 아기들, 마음에 휴식이 없는 아기들, 무의식 속에 늘 분주한 아기들을 위해서 쉬게 하려고 그린 그림이에요. 보고 있으면 정말 이렇게 햇살이 내리치는 거고 되게 여유롭고 한가로운데 재미있지만은 않아요. 그냥 편하지만은 않아요. 아픔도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걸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서 이렇게 즐길 수 있게 하는, 그리고 색깔의 조화가 총천연색으로 아름답기 때문에 단조롭지 않죠. 공간에 활력도 불어넣고 되게 쉬는 것 같은데 또 활기찬 그런 그림이에요. 황금 장미의 휴가였습니다.